안녕하세요, 빠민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Only In Darkness. 과연 어떤 게임일지 기대가 되는 가운데 누가 나를 죽이려고 쫓아오는지 뻔히 알겠네요. 그쵸? 여기 가운데 보시면은 이 친구가 쫓아온다 이거죠. 스타트. 어? 스테이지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벙커고 하나는 사무실, 오피스. 그쵸? 그러면 일단 여기부터. 어? 난이도도 있습니다. 됐다. 됐다. 이번에는 괜찮아. 일단 무난하게 노멀로 한번 가볼까요? 뭐야, 바로 뒤에 있어? 엄마야, 불이 꺼지는데. 어? 저 바로 바로 달려요. 어? 나 이런 거 잘해. 나 이런 거 잘해. 나 예전에 카스 했거든. 카스. 카운터스트라이크. 뭐야 이거. 어두워요. 아, 어두울 땐 느려. 어두울 땐 내가 못 움직여요. 느려. 너무 느려. 오케이, 알겠다. 잘못 걸렸어. 나 이런 게임에 굉장히 강한 사람이야. 아, 근데 불 꺼지면 너무 느려요. 잠깐만, 플레어. 플레어 키면은 빨라요. 이거 키면 빨라. 오케이. 지형지물을 이용해가지고 점프하면 되는 겁니다. 어? 뭐야? 이거 누가 봐도 그림 조각 찾으라는 것 같은데? 오케이. 맞추, 맞추면 되는 부분입니까? 오케이, 하나 맞췄고요. 근데 이거 불 꺼지, 불 꺼지면 너무 느려요. 어, 잠깐. 빨리빨리 달려야 돼. 불 켜져 있을 때. 안 그러면 너무 느려. 그 다음, 어, 여기 있다. 이거 봐, 느리지? 나 지금 달리고 있는 속도야. 달리고 있는데도 너무 느려. 어이, 깜짝이야. 마지막 하나. 어, 여기 있다. 저 게임 너무 쉬운데요? 아니, 난이도 올릴 걸 그랬다. 뭐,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깜짝이야. 아니, 문, 문 잠겨있네. 문 잠겨있잖아. 에휴. 이 뭐야. 아, 끝난 거 아니죠? 끝난 거 아니지? 여기 스위치 있네. 오케이, 그렇지. 좋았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아, 깜짝이야. 조용히 하세요. 오케이. 나 이런 거 잘한다니까. 예. 점프하고 앉은 다음에 올라와야지 큰 점프를 할 수 있거든. 이거는 카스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버니합이라고. 제가 달인이에요. 오케이. 이렇게. 그냥 점프하면 못 올라가. 점프한 다음에 앉아야 돼. 이지. 잘못 걸렸어. 잘못 걸렸다고.
간단하잖아. 쉽죠? 여기 뭐야? 어디로 가? 여기다. 오케이. 오케이. 막혀있는 것 같아도 점프하고 또 소점프하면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잘못 걸렸다니까. 올라가! 아이, 올라가! 됐다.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이런 식으로 쉽죠? 잠깐만 기다려. 이거 하나 뿌려. 아이고, 떨어졌다. 떨어지면 안 되는데. 안 보여. 아니, 이걸 뿌려도 안 보이면 어떡하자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아, 이거 떨어지면 안 되는데. 다시 해야 되잖아. 됐다. 여기서 이렇게. 오케이. 이지. 근데 지금 쫓아오긴 하는 거예요? 저 쫓아오고 있는 거 맞아요? 자, 다음. 다음 뭐야? 노란색, 보라색, 파란, 뭐야? <laughs> 불이 완전히 꺼지고 나서 눌러야 돼. 어? 파란색, 보라색. 알았다, 알았다. 파, 보, 노, 파. 오케이. 불이 완전히 꺼진 다음에 눌러야 돼요. 보라색, 파란색, 보라색, 노란색, 보라색, 어? 보라색, 파란색, 보라색, 노란색, 보라색. 오케이. 이지. 어, 아, 또 이거야? 아, 이거 너무 쉽다니까. 응? 이거 너무 쉬워요, 나한테. 어, 잠깐만요. 오케이. Easy, easy, easy. 달려요. 근데 이거 쫓아오는 거 맞아요? 난이도가 노멀이라 그런가? 안 쫓아오는 것 같은데? 넘어가, 그냥. 귀찮으니까. 나, 아이, 점프! 점프! 아이, 왜 이걸 못 넘어? 아, 이거 어두울 때는 점프도 났나봐. 이걸 못 넘네. 금방지기? 어디야? 이거 봐, 이거. 점프도 안 돼, 어두울 때는. 어? 아, 그거 너무 쉽, 어?
양 밑줄 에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트위치 팔로우.
열심히 하겠습니다.
트위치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지. 야, 이거 어차피 끝났잖아. 게임 끝났어. 그만해. 까불고 있어. 뭐야? 쫓아오냐? 아, 쫓아와? 아, 그만해, 그만해. 쫓아오지도 않을 것 같아. 그만하라고. 이게 불이 꺼지면은 달릴 수가 없거든. 느려.
칠 분 십팔 초 클리어. 내가 말했잖아. 잘못 걸렸다고. 나 카스 하던 사람이야. 어디 뭐 장애물 냅두고 점프하고 달리는 거 이런 건 내가 도가 텄다, 도가 텄어. 까불지 말어. 자, 이렇게 첫 번째 스테이지 끝났고요. 그 다음 벙커를 내가 방금 칠 분대에 클리어했죠. 첫 판에 단 한 번도 안 죽었어. 그쵸? 그 다음 이제 사무실로 갑니다. 소리, 카메라, 런. 오케이.
갓겜.
갓겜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 오케이. 어허 어허 오케이, 알았어. 소리가 들리면 소리에 집중하라 이거 아니야. 오케이. 근데 카메라도 배터리 있나요? 어? 뭐요? 뭘 찍어야 되는데요? 여기가 아니야? 아, 여기 뒤에 공간이 있구나. 이거 맞아? 됐다. 아, 알았다. 어떻게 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이번 판에서도 아까 그 귀신 같은 걔가 쫓아오나요? 야, 지금은 어두워도 달릴 순 있거든? 근데 이거 많이 어두워가지고요. 그러니까 내가 소리에 집중을 하고 돌아다니다가 방금처럼 알람음 있잖아. 띵, 띵 이 소리가 들리면은 그쪽을 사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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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천둥, 그냥 천둥인가봐. 오케이. 이렇게 사진 찍어주면 돼요. 사진 찍으라는 거를 이거지. 오케이. 오나? 와요? 몰라요. 오는지 안 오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어, 여기 소리 들린다. 안 오지? 아직 안 오지? 어, 안 와. 수고리. 저 뭐야? 아유, 온다! 온다요! 와요! 여기 어디야? 야, 여긴 안전하지? 여긴 못 오겠지? 그치? 아, 깜짝 놀랐네. 이게 너무 어두우니까 어디서 올지 모르잖아. 그게 문제야. 그리고 내가, 잠깐만요. 단서를 몇 개를 찾아야 되는지 그것도 모르겠어. 사진을 몇 장 찍어야지 클리어가 되는지 그걸 몰라요.
근, 온다요! 온다요! 그, 그, 자, 얘 빨라요? 어, 빠르진 않아요. 빠르진 않아. 오케이. 쟤한테 안 잡히고 사진을 찍으면 된다 이거 아니야. 오케이. 아유, 깜짝이야. 잠깐만. 여기 막혔고. 오케이, 확인. 사진 찍고 도망가야 돼. 어, 소리 들린다. 여긴가? 찍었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찍었어? 이거 아니야? 맞잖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여기 있다. 바로 옆에 있다. 바로 옆에 있어요. 잠깐만요. 여기 길이 막혔다. 이거 사진 찍으면 못 움직이네. 제 사진 찍으면 못 움직여요. 오케이, 확인. 정보 입수. 도망가자. 여기 또 소리 난다. 소리 난다. 아, 깜짝이야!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단서 일곱 개. 나 사진 일곱 개 찍어야 돼. 야, 이거 게임 괜찮은데? 아기자기하고, 그쵸? 첫 번째는 이제 달리는 게임이었고, 런. 두 번째는 말 그대로 공포게임 같네요. 클리어는 못했는데. 삼 분 걸렸어? 야, 근데 이거 난이도가 그 첫 번째 그 게임하고는 차원이 다르게 확 올라가네. 이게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그게 문제인 것 같아. 그치? 그거 아니야? 근처에 있어 없어? 없는 것 같은데? 이건 뭐야? 몰라요. 도망가요. 이제 이쯤 되면 올 것 같거든? 도망가요. 어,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저기 와요. 잠깐만요. 여기 막혔나요? 안 막혔어요. 아직 안 오지? 어, 안 와요. 수고링. 잠깐만요. 여기 안전한 거 아니야? 여기 빛이 있잖아. 그치? 지금 이 맵에서 유일하게 빛이 있는 공간이거든? 저 온다요. 온다. 기다려봐. 왜 안 와요? 어, 온다, 온다. 아, 느리네. 얘가 빛이, 왜 깜짝이야. 뭐야, 이거. 찍었다. 나 심령사진 찍었다.
또 찍혔다. 이거 썸네일 각이다. 그치? 나이스. 좋다. 포즈. 이거 사진 찍을 때마다 포즈가 바뀐다. 오케이. 썸네일 각. 완벽하죠? 이거 썸네일로 그대로 쓰면 돼. 근데 빛이 있으면은 나를 못 죽이는 게 맞아. 근데 지금 존버 하는데? 캠핑하잖아. 완전 대기맨이잖아. 이거 나 나가면 죽일 거 아니야. 근데 나, 나 여기로 달려나갈 수 있어? 근데 방법이 없. 잠깐만. 찍고 달려요! 나이스! 어디서 감히. 내가 공포게임 마스터야, 인마. 어, 잠깐 소리 들린다. 여기다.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나 몇 개 찍었어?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여기 있다. 도망가요. 아이, 깜짝이야. 오냐? 와? 와, 안 와. 몰라, 몰라. 뭔 소리야, 이거. 나 몇 개 찾았지? 온다요. 오는데요? 야, 도망가요. 나 어디로 가야 돼? 달려. 몰라. 여기 또 있네? 못 찾았어. 못 찾았어. 아, 온다. 온다. 아, 잠깐만. 나갈게, 나갈게. 어, 미안해. 오잖아, 오잖아. 나 저쪽 방에 들어가야 되는데. 어디 따돌릴 공간 없나? 잠깐만요. 달려, 달려. 제발 좀 달려. 뭐 하는 거야. 한가하고 있어. 잠깐만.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나 저쪽 방에서 하나 더 먹어야 돼. 지금이야. 여기다. 이거다. 빨리 찍어, 빨리 찍어. 됐지? 어, 왜? 왜 안 찍었어? 아, 오잖아. 오잖아. 아이! 오잖아. 제발! 제발! 사, 살려줘. 아, 다, 아, 제발. 아유! 됐다. 어, 여기다. 여기 있다. 또 있다. 어? 또 있었는데? 여기 있다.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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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빨리.
그렇지. 여긴 없고. 이거 찍었나? 어, 찍었다. 온다. 바로, 바로 옆에 있다. 달려. 여기서 소리 났는데. 어이구! 왜요, 왜요, 왜요? 어, 온다요! 온다요! 달려! 제발 좀 달려! 체력이 없어! 체력이 없어! 어, 어. 도망가. 귀신. 저 앞에 있다. 저 앞에 있다. 지금 달려. 여기 화장실이지. 어, 없어. 아무것도 없어. 수고링. 잠깐만. 체력이 있어, 이거 게임에. 여기서 있는데? 여기 안에 있다는 거야? 그러네. 찾았다, 찾았다. 찾았어요. 웅 소리 안 나. 웅 소리 안 나. 확인. 자, 도망가요. 일로 가. 나이스. 아, 깜짝이야. 조용히 안 해? 온다, 온다, 온다. 아, 이거 막혔잖아, 이 바보야. 여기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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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찍었지, 찍었지, 찍었지. 온다. 와우, 어, 어, 잠깐만. 어, 어, 죽을 뻔. 나 몇 개 남았어. 나 거의 다 찍지 않았어요? 이제? 달려요, 달려요, 제발. 온다, 온다. 여기 있다. 안 찍혔어. 와우!
이렇게 해서 오늘 해봤던 게임 Only In Darkness 잘 봤고요. 잘 봤습니다.